사도행전 5장 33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멈출 수 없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본문의 내용 속에서 우리가 이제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것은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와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 신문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간에 감옥에 갇혀서 옥문이 열려서 잠깐 나갔다가 또 복음을 전해서 다시 잡혀 들어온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 공회원들은 제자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사람들에게 가르치지 말라고 했지만 제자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오히려 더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그들의 반응이 바로 33절의 말씀입니다. 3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이 공회원들은 이 초흥분 상태에서 화를 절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사도들을 잡아다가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까지 들었다는 것이죠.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34절을 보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그의 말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당시에 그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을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랍비라는 말을. 그런데 그 랍비들 중에서도 굉장히 위대하다고 인정을 받는 권위 있는 학자들은 랍반이라는 말로 좀 더 권위 있는 그런 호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랍반이라는 칭호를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것이죠. 랍비가 선생님이라는 느낌이라면 이 랍반은 교수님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칭송을 받았던 그런 칭호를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가르침을 받았던 가말리엘의 제자가 바로 바울이었죠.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존경을 받는 이 가말리엘도 공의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지혜롭게 행동을 합니다. 먼저 사도들을 잠깐 나가 있으라고 한 후에 이 사람들을, 지금 화가 나 있는 이 사람들을 잘 타이르면서 말하기를 35절에 보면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를 조심하라 라고 하면서 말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인 두 가지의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데 36절과 37절의 내용인데 자칭 메시아라고 했던 활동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은 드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400명 정도가 그 사람을 따랐지만 이 드다가 죽임을 당하자 사람들이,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흩어졌고 또 유다라는 사람도 사람들이 따라다녔지만 그가 망하자 사람들이 흩어졌던 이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가말리엘이 제시하고 있는 것은 38절과 39절을 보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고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가말리엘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를 관심 있게 보았고, 만약에 이 지금 예수라는 사람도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이 사람들도 이것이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면 알아서 없어질 것이고 무너질 것이고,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으니 그냥 가만히 있자라는 이런 제시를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초흥분 상태에 있었던 공회원들을 잘 타이르게 되는데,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이야기 그리고 이 사람의 행동으로부터 우리가 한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잘 다스릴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무슨 일을 하시려는가에 대해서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적어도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방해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감정을 표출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일을 막게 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하시려고 했는데 결국 그 사람을 마음에 상해서 하지 못하게 됨으로 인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기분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막무가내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모를 때 이런 중립의 자세를 지키는 것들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가말리엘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대해서 방해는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33절에 보았던 이 사람들의 이 크게 노해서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던 이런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가말리엘이었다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참 멋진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존경을 받았던 사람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당하게 점잖하게 이 정도 선에서 만족하며 살아가면 되는가. 물론 이 정도도 적어도 하나님의 일에 방해는 되지 않으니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동요되지 않고 적당하게 중립을 지키면서 이렇게 조금은 소극적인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도 괜찮은 것 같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하나님의 일에 방해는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까지라는 겁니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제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극적으로 가만히 있다면 하나님도 더 이상 일하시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에 반해서 40절부터 보면 이제 소극적인 어떤 가말리엘의 모습이 아니라 아주 적극적으로 반응했던 이 사도들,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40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이 공회원들이죠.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가말리엘에게 설득을 당했던 공회원들의 판결은 다시 잠깐 나가 있던 사도들을 불러들여서 채찍질을 한 다음에 풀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앞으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아라. 미리 경고했지만 너희들이 말을 안 들었으니까 오늘은 채찍질만 한다. 다음에 또 잡혀오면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른다라고 이렇게 경고를 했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 전까지는 사도들이 그 어떤 육체적인 어떤 그런 그 제한, 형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이들이 채찍에 맞고 풀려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채찍에 맞는다는 것은 뭐 우리가 이제 학창 시절에 잘못해서 선생님한테 손바닥 맞고 엉덩이 맞고 안 맞아 보셨나 본데 저희 때까지는 맞았거든요. 이렇게 엉덩이 맞고 발바닥 맞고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살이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그런 아픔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사도들은 그때 이 채찍을 맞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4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1절 말씀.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지금 사도들이 채찍에 맞고 풀려나면서 이들의 반응은 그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능욕을 받는 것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에 기뻐하면서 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상상을 해볼 수 있죠. 채찍을 때리는데 채찍에 맞아서 아픈데 이들이 웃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찡그러지는데 다시 이제 미소를 딱 짓고, 때리는 사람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때려가지고 막 잘못했다고 해야 되는데 막 씩 웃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들이 채찍에 맞으면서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채찍에 맞으면서 예수님을 기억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채찍에 딱 맞고 아! 하면서 아, 예수님 이렇게 아프셨겠구나. 예수님은 외롭게 홀로 이 채찍에 맞으실 때 나는 도망가 있었는데 예수님 이렇게 아팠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이들 안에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채찍에 맞을 때 이들은 내가 왜 예수 때문에 이 고생을 당해야 되나, 내가 왜 예수님 때문에 이런 아픔을 겪어야 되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생활에서도 어떤 아픔과 고통이 공유가 되어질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군대에 가면 사람들이 이제 전우애가 생긴다라고 하죠. 왜냐하면 죽을 고생을 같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든 시간을 같이 고생하면서 그 아픔과 그 어려움을 공유했기 때문에 굉장히 특별한 관계가 형성이 되어지고 굉장히 친밀해지는 것이죠. 지금 이 사도들에게 찾아왔던 이 핍박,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맞았던 이 채찍으로 인해서 이들이 얻게 된 결과는 어떤 그냥 흉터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어렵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상처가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도 이렇게 아팠겠구나라고 하는 친밀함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들이 어떻게 기도했겠습니까? 예수님 이렇게 아프셨는데, 나 때문에 이렇게 아프셨는데 라고 하는 마음으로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왔던 결과가 무엇이냐면 지금 방금 채찍에 맞고 예수님의 이름 말하지 마 라고 하면서 이들이 풀려났는데 42절을 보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합니다. 성전에서 가르쳤다는 건 공개된 장소에서 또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맞았으니까 조심히 이렇게 비밀리에 이렇게 지하에서 숨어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또 잡힐 수 있는, 더 많이 맞을 수 있는, 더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또 잡혀갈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도 공개된 장소, 성전에서 담대하게, 그리고 집에서 어디를 가든지 적극적인 자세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짧은 내용이지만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월요일마다 이제 또 설교를 하게 됐는데, 월요일은 한 주를 또 시작하지 않습니까? 주일을 보내고 우리가 하루의 일상으로 돌아가는데, 그리고 하루를 또 이제 우리가 보내게 되는데, 우리는 이 하루를 그리고 이 한 주를 어떻게 살지를 결정하고 기도할 수 있는 날이 월요일 아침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하나는 하나님의 일에 방해는 되지 말자. 적어도 그분의 일하시는데 방해는 되지 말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소극적인 자세로 살아갈 수도 있고, 그냥 중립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도 있고, 또 조금 더 이제 보다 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뛰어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선택은 우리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선택한다고 해도 우리를 이렇게 뭐라고 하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히려 방해한다면 하나님에게 좀 절제를 시키시겠지만, 이 두 가지의 선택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지만 이 소극적인 자세를 우리가 선택한다면 방해가 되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또 하나님을 알아갈 수도 또 그분과 친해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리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 자리에 멈춰 있는 신앙생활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고 싶은데 그 자리에 계속해서 머물렀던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소극적으로 살아갔기 때문이 아닐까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때로는 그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각오를 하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정직하게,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성실하게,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희생하면서 그런 각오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이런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데 쓰임받는 사람이 될 것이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게 되는 이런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나는 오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냥 적당하게 소극적으로 방해는 되지 말자라는 자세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 앞에 뛰어들 것인가? 우리가 그것을 결정하고 살아간다면, 결정하는 만큼, 살아가는 만큼, 우리가 행동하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아가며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